점프 왼발을 들고 점프 하고 그러니까 오른발 바로 치지 말고 하나, 둘, 셋. 그 대신 앞꿈치에 힘을 이렇게 딱 주지 마세요. 주지 마시고 가볍게 그냥 앞발의 힘이 있어요. 그러면은 점프 치고 어떻게 때리지 말고 좀 깊숙하게 잡으세요. 뭐 좀 더 앞으로 오세요. 정면 보고, 정면 봐요. 치면 정면 보고 보다가 칠 때 오른발을 빼고 하나, 둘, 자, 움직이고 있다가 움직이다 공이 가면 공보다 뒤로 나가서 공이 앞으로 왔을 때 빵 쳐야 돼요. 그렇지. 자, 팔이 앞으로도 쭉 뻗어야 돼요. 준비하세요. 준비. 더 앞으로 와야지. 한 발만 빼고 오른발 빼야 돼. 오른발. 공이 가면 기다리는 게 어느 정도 왔을 때 오른발을 빼면서 탕 이런 식으로 치셔야 돼요. 공이 오면 빼고 탕 앞에다가 두고 해볼게요. 자, 오른발 빼면서 바로 점프싱 빼고 왼발 들고 왼발 들고 이 다리 이 다리 따로 하나 둘 셋 넷. 그렇죠. 다시 쭉. 그렇죠. 이제 팔을 더 쭉 펴야 돼요. 팔이 안 펴지잖아. 왼손을 같이 들고 아, 자, 머리 뒤에서 나와서 여기서 맞아야 돼요. 여기서 준비. 오, 그렇죠. 멀리 준비. 더 앞으로 오세요. 뒤로 도망가지 말고 쳤으면 또 앞으로 와야 돼. 앞으로 치면서 팔이 봐봐요. 여기서 또 공이 다 왔을 때 여기서 치는 게 아니고 공이 떨어지기 전에 내가 먼저 나가야 돼. 그리고 자꾸 중심이 뒤로 가잖아. 뒤로. 항상 앞으로 숙여줘야 돼. 앞으로 준비. 오, 그렇죠. 거기서 팔 왼손이랑 같이 내리면서 팔이 펴지게 준비야. 오, 그러니까 공이 지나가기 전에 쳐야 돼요. 준비하고 준비 앞에 보고 준비. 그렇죠. 오, 또 라켓 그냥 잡지 말고 약간 길쭉하게 잡아요. 길쭉하게. 그렇지. 처음에 기본기 라켓 잡아보세요. 잡았죠? 거기서 손은 가만히 있고 라켓만 돌리세요. 그렇죠. 거기서 그대로 잡아서 그대로. 그렇죠. 준비요. 오른발 빼고 지나가기 전에 왼손에 공이 왔을 때 공이 가야 돼. 지금 공이 오잖아요. 중심이 뒤로 가고 공이 여기 있어. 그러면 지금 이렇게 치는 거잖아요. 이렇게 앞에다가 두고 딱 오른발 뺐을 때 이렇게 중심이 앞으로 와요. 앞으로. 왼발 너무 들지 마세요. 살짝만 뒤로 안 넘어가게. 그렇죠. 거기다 두고 나와야 된다고. 이렇게 넘어가면 안 돼요. 앞에 보고 왼발을 너무 이렇게 쭉 들지 마세요. 그냥 살짝만 드는 거야. 살짝 힘 빼고 가운데. 오른발은 나가야지. 오른발은 이렇게 뒤로 나가야지.
그리고 오른발은 뒤로 쭉 면으로 준비. 오른발을 최대한 멀리 가야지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공이 오면 공보다 멀리 나가야지 왼발이 그냥 자연적으로 따라와요. 근데 지금 오른발을 이만큼만 가니까 내가 왼발을 이렇게 들어야 되잖아. 그래서 자꾸 뒤로 넘어가지. 준비. 그렇죠. 그러면서 앞에다 좀 팔을 조금 더 펴야 돼요. 팔이 안 펴져. 위로 피세요, 위로. 떨어지기 전에. 그렇지. 또 준비. 위로. 아, 위로 조금 더 들고 있다가 왼손도 들고 공이 일로 와야 돼요. 면으로. 라켓이 지금 손이 이렇게 가잖아. 치는 순간 라켓면이 그대로 앞으로 가야죠. 조금 더 옆으로 가서요. 오른발 빼고 쭉. 오른발 빼고 좀 더 높게. 지금 앞으로만 스윙이 앞으로 가요. 조금 더 높게 뻗어야 돼. 최대한 쭉 멀리 뻗는다 생각해서 팔을 쭉 펴서 멀리 뻗으세요. 쭉 준비하고 지금 공이 오면 자꾸 이렇게 떨어지는 걸 치냐, 떨어지는 거를. 떨어지기 전에 먼저 뻗어요. 먼저 치고 뻗으세요. 또 그렇지. 떨어지고 그러니까 앞에다 둬야 돼. 앞에다가. 앞에다 두고 스윙이 나와서 아, 팔을 높은 데서 오른발 빼고 또 뒤로 넘어가면 안 돼요. 쭉 처음부터 나가세요. 준비 위로 들고 또 그렇지. 뻗어 최대한 떨어지기 전에 멀리 위로 뻗으세요. 쭉 뻗고 쭉 그리고 뻗고 하나, 라켓만 먼저. 라켓만 앞으로 가볍게 쭉. 다시 하나 둘 치고 팔이 편하게 최대한 먼저 위로 뻗으세요. 쭉 그렇지. 라켓을 뻗는 거 라켓을 먼저 쭉 뻗으면 팔이 펴져요. 하나 그렇지. 준비하고 라켓 먼저 쭉 준비 가볍게 면으로 나가서 라켓 먼저 쭉 준비. 하나 둘 치고 준비. 라켓 먼저 쭉. 또 중심이 라켓 먼저 공을 쳤어. 중심이 뒤로 가버리잖아요. 칠 때는 어깨가 들어오면 이렇게 앞으로 숙이면서 오른발을 짚어야 돼. 다시요. 자, 그래서 가볍게 쭉 준비하고 왼손은 최대한 왼손 내려주고요. 쭉 준비. 위로 항상 떨어지게 라켓 먼저 쭉 뻗는 거예요. 중심 잡고 하나 둘 쭉 면으로, 칠 때는 면으로 하나 둘 쭉 준비.
하나, 둘, 치고, 준비. 하나, 둘, 쭉, 준비. 네, 들어가세요. 또 항상 중심 앞으로 준비. 자, 라켓 먼저 뻗어서 쭉, 그렇죠. 좀 높게 들고 있다가 쭉, 그렇죠. 만든 순간에 손바닥으로 빵. 그리고 또 준비하자, 준비. 준비. 중심 잡으면서 자, 왼발을 풀 때 같이 또 라켓이 먼저. 하나, 둘, 치고 라켓 먼저. 하나, 둘, 치고 준비. 라켓을 먼저. 몸으로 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왼발 살짝 자세만 바꾸면 되죠. 점프를 하려고 하지 말고 했다가 그냥 살짝만 탕 중심이, 그렇죠. 그러면서 라켓을 먼저 뻗어야 돼. 또 라켓이 먼저. 근데 지금 이렇게 되다 이렇게 공이 날라오면 자연스럽게 쭉 그렇죠. 하나, 둘, 쭉 어깨 틀고 하나, 둘, 치고 최고 높게요. 떨어지는 데서 먼저 최고 높은데, 최고 높은 데서 공이 지금 천장 떨어지면 쭉 이렇게 틀고 최고 높은데 쭉 준비. 최고 높은 데서 쭉 준비. 최고 높은 데서 쭉 준비. 최고 높은 데 쭉 응. 최고 로에서 쭉 준비요. 하나, 둘, 치고 준비. 아, 라켓 들고 나가요. 라켓 들고, 라켓 들고 나가요. 위로 들고 나가요. 머리 위로, 머리 위로. 허리 틀고, 허리 틀어야지. 치기 전에는 앞에를 보고 있으면 안 돼요. 살짝 치는 거 살짝. 오른발 뺄 때, 그리고 오른발 뺄 때 살짝 틀고, 처음에는 앞에 보고. 또 힘 빼고, 힘 빼고, 라켓 먼저. 그리고 라켓 먼저. 앙. 그리고 라켓 먼저. 쭉, 이. 그리고 라켓 먼저. 응, 위로. 그리고 라켓 먼저. 그리고 또 준비. 됐고요. 하나, 둘, 쭉. 라켓을 조금만 더 틀고. 자, 준비. 라켓 먼저 쭉 뻗어서 라켓 먼저. 자, 준비요. 하나, 둘. 뒤로 넘어오세요. 라켓 우리 공을 다 모아서요. 지금 팔이 안 틀려. 그리고 중심이 자꾸 뒤로 넘어가요. 준비 한번 보면 중심은 항상 앞으로야. 앞으로. 이 상태에서 칠 때 던지면 이렇게 치게 돼요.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되냐? 가서 이 처음부터 지금 뒤로 가요. 뒤로 가 있는 상태에서 좀 치는 이걸 알겠죠? 뒤로 넘어가는 게 아니고 항상 중심이 하나, 둘, 셋, 앞에 보고 처음에 앞에 보고. 자, 오른발부터 앞에 빼면서 하나, 둘, 또 같이 떨어져. 따로 따로 떨어져. 앞에 보고 처음에는 앞에 보고 딱 잡고 다, 다 잡아요. 잡고 그리고 오른발 빼면서 멀리. 하나, 최대한 내가 짚을 수 있는 만큼 이 상태는 최대한 멀리 짚어야지 왼발이 그냥 따라오는 거야. 근데 지금 오른발을 이만큼만 하니까 내가 왼발이 이만큼 떨어져야겠지.